자, 이 번 포물선의 초점이 x축 위에 있대. 자, 초점. 그럼 이제 초점 구해서 초점 구해서 어, x축에 있다는 얘기는 y값이 영이라는 얘기네. 그죠? y값이 영이라는 얘기지. y좌표가 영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얘는 기본 꼴이 뭐죠? 뭐를 평행이동시킨 거냐면 우선은 이거죠. x의 제곱은 사 피와이. 얘를 갖다가 평행이동시킨 거야. 근데 이 케이가 사 피랑 같으려면, 그죠? p는 이분의 k가 되는 거고. p는 이분의 k. p는 이분의 k가 된다는 얘기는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쯤이죠. 요쯤에. 여기 초점이 영, 이분의 k고, 음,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k. 여기가 준선이 되는 거죠. 대충 그림을 그리면 이제 요런 느낌의 그림이 되는 거죠. 근데 걔를 갖다가 x 대신 x 마이너스 k 대입했으니까 얘를 갖다 얼마만큼 이동시켰다? x축으로 k만큼 이동시켰다. Y 대신 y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다는 얘기는 y축으로 이 마이너스 k만큼 이동을 한 거야. 됐죠? 음. 그럼 이 초점 이동시키세요. x축으로 k만큼, y축으로 이 마이너스 k만큼 점의 이동이니까 그대로 더해주고 해주면 되겠지. k, 이 마이너스 k를 더하면 이 마이너스 이분의 k가 되겠네요. 자, 이제 끝났어. 초점이 요건데 이동된 게 이거야. 그지? 근데 얘가 x축에 있다는 얘기는 요 y값이 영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려면 k는 사가 되는 거고. 자, 됐죠? 그럼 이쁘게 다시 이 그림을 그려볼까요? 음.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사, 이, 팔 y 플러스 이 요런 그림이 되겠지. 자, 그래서 그림 완벽히 한번 그려볼까요? p값이 이죠? 그럼 이가 뭐야? 그러니까 평행이동시키기 전에 이가 초점, 영, 이가 초점. 준선은 마이너스 이인데 원래는 이렇게 되는 그림인데 걔를 갖다가 x축으로 사만큼, 그러니까 여기 있던 놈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y축으로 마이너스 이니까 하나, 둘 끌어내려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문제에서 준선의 방정식만 구하라 그랬으니까 원래 있었던 준선만 두 칸 끌어내리면 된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이를 두 칸 끌어내리니까 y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자, 이게 답이 되겠네요.